이번 시간에는 셀에 입력된 데이터 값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만 추출해내는 우리 텍스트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텍스트 함수는 셀에 입력된 텍스트, 이 글자들을 추출하거나 아니면 변형하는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그 중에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함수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직원 입사 정보 기록부라는 우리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중에 우리 빈 칸에 대해서 우리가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하나씩 한번 채워보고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데이터를 보시면요. 우리 사람의 이름과 영문 이름, 그리고 직원의 주민등록번호, 이 주민등록번호는 우리 개인정보와 관련 없이 제가 가상으로 입력한 숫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성별 정보, 그 다음에 입사한 날짜, 입사 일자겠죠? 보니까 8개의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2011년 9월 24일이란 뜻이 되게 됩니다. 자, 이 F4에 있는 우리 날짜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연, 월, 일을 분리해낼 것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뭐 2011 넣으면 되고 뭐 09월 넣으면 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게 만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자리의 숫자로 구성된 날짜 데이터가 아니라 뭐 복잡한 단어들이나 아니면은 뭐 글자와 같이 연결되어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하나씩 구분하기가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이 텍스트 함수를 이용하면요, 데이터를 분리할 때 편리한데요. 우리 연을, 월을, 일을 추출할 때 예전에 year라든지 month 또는 데이라는 날짜 시간 함수를 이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입력한 데이터는 날짜 형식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가 아니라 우리 셀 서식을 확인하시면은 보시다시피 일반이나 또는 숫자로 입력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날짜 함수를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활용하느냐? 문자를 추출하는 함수를 사용할 겁니다. 자, 그 중에 왼쪽부터 4개의 2011이라는 연도를 추출하기 위해서 왼쪽이란 뜻으로 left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equal left, left를 입력하시고요. 자, 범위만 지정하면 됩니다. F4. 자, 콤마 필요 없겠죠? 그냥 셀 주소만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요. 자, 지금 뭔가 잘못됐죠? 자, left F4가 아니라 F4, 4를 쓰셔야 됩니다. 자, 이게 뭔 뜻이냐? F4만 입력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2자만 나왔죠? 말 그대로 F4셀에 한 개만 가져왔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게 몇 자리입니까? 4자리이기 때문에 콤마 4를 써야 됩니다. 콤마 4를 쓰니까 2011이라는 데이터를 갖고 왔습니다. 자, 이 데이터 그대로 복사하니까요. 아래 셀들도 이 상대 참조에 의해 가지고 각각의 참조하는 셀에 앞에서부터 4개의 데이터, 즉 연도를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월보다 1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은 어딥니까? 이 8개의 숫자 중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2개의 숫자가 되겠죠. 즉 24, 12, 13 이 데이터가 되게 됩니다. 자, 1이 들어갈 데이터에다 오른쪽이니까요, 영어로 뭐라고 써야 될까요? 라이트라고 쓰게 됩니다. 자, 라이트 그리고 추출할 곳의 데이터 셀 범위를 지정합니다. 자, 아까 left에서 했다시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진행하시면은 끝에 있는 숫자 한 가지만 갖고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다가 몇 개를 가져올 건지, 자, 몇 자리를 갖고 올 건지 꼭 정하셔야 됩니다. 자, 두 자리죠? 자, 24를 가져올 겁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left와 라이트를 사용하시면은 지정된 문자열의 왼쪽부터 몇 개 또는 오른쪽부터 몇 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중간에 있는 월 09, 08, 02 데이터를 가져갈 텐데요. 자, 이 월이라는 곳은요, 이렇게 사용합니다. 중간에 있기 때문에요, MID, middle이라는 뜻의 MID를 사용합니다. 근데 left나 라이트하고는 사용법이 좀 다릅니다. 자, 이렇게 사용해야 돼요. 첫 번째, 어디서 추출해 올 건지는 선택하셔야 됩니다. F4, 입사일자가 적혀있는 곳에서 추출할 것은 여러분들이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콤마 한 다음에요, 몇 자리를 가져올 거냐라는 겁니다. 근데 left는 어떻게 했어요? 왼쪽부터 몇 개, 라이트도 오른쪽부터 몇 개, 이렇게 사용했죠. 하지만 중간에 있는 걸 가져올 때는요, 그렇게 가져올 수는 없어요. 09를 가져오기 위해서 왼쪽부터 6개, 그럼 2011이 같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몇 번째부터 몇 개라는 걸 사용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미들은요, 셀 범위 중에 몇 번째부터 몇 개, 즉 2002, 0, 1, 1, 0, 9, 즉 0이 들어가 있는 다섯 번째부터 하나, 두 개, 다섯 번째부터 두 개를 갖고 온다라고 쓰셔야 됩니다. 엔터를 쳐보니까 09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옆에 지금 left 함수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우선 좀 삭제를 해놓겠습니다. 자, 09부터 드래그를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08, 02, 04, 09 정확하게 가져왔네요. 자, 이 수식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left나 라이트는요, 그냥 몇 개라고만 지정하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MID라는 것은요, 중간에서부터 몇 개, 다시 말하면 몇 번째부터 몇 개라는 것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즉 2, 0, 1, 1, 0, 다섯 번째 숫자부터 한 개, 두 개를 갖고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요, 다섯 번째부터 한 개, 두 개 이렇게 다음번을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기의 자릿수도 지정하셔야 돼요. 다섯 번째, 즉 자기 자리부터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미들입니다. 자, 이렇게 left, middle, right를 사용하시면요, 2011년 09월 24일 이렇게 한꺼번에 뭉쳐진 숫자 데이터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입사일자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갖고 왔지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자재 코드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특정한 값을 가져와야 할 때, 또는 그 특정한 값을 가지고 판단해야 될 때, 데이터를 입력해야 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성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2000년생 이후로는요, 이 주민등록번호가 앞자리가 다르기 때문에 좀 착오는 있겠지만, 그 2000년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의 주민등록번호라고 생각하고 한번 제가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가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맨 앞자리 6개는요, 89년 7월 22일 이런 식으로 태어난 연, 월, 일이 6자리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기록할 때는요, 분리기호로 마이너스 요 문자를 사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2냐 1이냐 여기에 따라서 성별을 알 수가 있어요. 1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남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2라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바로 여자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2000년생 이후부터 태어난 사람들은요, 남자들은 3, 여자들은 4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식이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 1과 2만 구분하는 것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나머지 정보들은 여러분들 뭐 지역이라든지 관련된 뭐 이제 구청이나 이제 동사무소에 여러분들이 주민등록 신청했을 때, 출생신고를 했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코드들이 같이 기입되는 부분이다라고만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성별을 구할 텐데요. 다시 말하면 중간이 1이냐 2냐에 따라서 남자, 여자를 기록할 수 있도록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배운 걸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 뭐냐? 중간에 숫자가 1인지 2인지를 구분하려면 이 중간의 숫자를 가져와야 돼요. 그렇죠? 이 중간이라는 게 몇 번째입니까? 890722-2, 여덟 번째겠죠. 여덟 번째부터 한 자리, 즉 1이냐 2냐를 가져올 때 바로 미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가져온 숫자가 1이면은 남자, 1이 아니면 즉 2면은 여자, 이렇게 구분한다는 것 많이 들어봤죠? 바로 뭡니까? if입니다. 우리 논리함수인 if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if 조건 참 거짓, 말 그대로 1이면 남자라면은 조건에 맞으면 남자라는 텍스트를 삽입하고, 그게 아닌 경우, 즉 2라면은 여자라는 텍스트를 삽입합니다. 자, 그 공식을 이렇게 입력하도록 합니다. 함수식을 equal if를 먼저 사용하세요. 자, 가로 열었죠. 자, 그런데 if 만약에 여덟 번째에 있는 값이 1이라면, 즉 left를 사용해야 돼, 미들을 사용해야 되겠죠. 미들, 중간에 있는 값이니까요. 미들 어디에? D4에 콤마 여덟 번째부터 첫 번째 값이 몇이 돼야 된다고요? 1이 돼야 됩니다. 1이면은, 만약에 1이면 뭐라고 그랬어요? 남자. 자, 콤마. 아니라면요. 즉 1이 아니면 2니까 여자. 이렇게 입력하고 가로 닫은 다음에 제가 엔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근데 인수 에러가 나타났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이 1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땐 여러분들 1이 숫자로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 중간에 대시, 또 다시라는 마이너스 기호, 음수기호가 들어가면서 숫자와 문자가 결합이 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문자로 인식되게 됩니다. 즉 1이라는 숫자를 그대로 사용하지 마시고 1에 왼쪽과 오른쪽에 따옴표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자, 엔터를 눌러볼까요? 자, 빠진 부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뭐가 빠졌을까요? 자, 여러분들 발견하셨어요? 뭐가 잘못됐는지요? 바로 이쪽입니다. 제가 가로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가로가 지금 몇 개나 보세요. 자, if에서 여는 가로 하나, 미들에서 여는 가로 하나가 있어요. 근데 닫는 가로 하나입니다. 어디서 닫아줘야 될까요? 바로 미들에서 조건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닫아주셔야 돼요. 이게 무엇입니까? 미들. 미들은 여기까지만 쓰시는 게 공식입니다. 조건 범위 중에서 몇 번째 자리부터 몇 개의 값을 갖고 와라. 여기까지가 바로 미들에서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 후에 나머지 부분들이 바로 if에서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자, 엔터를 눌러보니까요. 자, 김영지 씨가 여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주민등록번호의 여덟 번째 자리, 즉 뒷자리의 첫 번째 자리가 2니까 여자. 자, 그럼 쭉 복사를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1일 때는 남자, 2일 때는 여자라는 것을 구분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미들 함수나 left 함수, 라이트 함수, 특히 라이트 함수보다는요, left 함수와 미들 함수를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if라든지 다른 함수와 같이 사용해가지고 추출한 데이터를 구분해서 이렇게 입력하는 방식으로 많이 씁니다. 자, 이런 방식을 쓰는 방법이 또 어디에 있냐면요. 여러분들 자재 코드라든지 아니면 제품 코드가 있습니다. 그 코드에 보면은 뭐 색깔을 의미하는 뭐 뜻으로 뭐 R, red란 뜻으로 빨간색이라는 뜻으로 R, 또는 파란색이라는 뜻으로 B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똑같이 적용할 수가 있어요. 미들이나 left를 통해서 자리수가 B면은 파란색 아니면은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도 있고요. 또는 자재를 만든 공장, 공장의 숫자라든지 뭐 F1, F2, factory라는 뜻이겠죠. F1, F2 이걸 가지고 뭐 지역의 이름 또는 공장의 이름 이런 걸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식은요, 예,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숫자일 때는 안 써도 되지만 문자로 인식하는 데이터에서 추출할 때는 따옴표를 써야 된다는 것과 두 개의 함수, 자, 이 중첩 함수라고 그러겠죠. 중첩 함수, 함수를 두 개 사용할 때는 각각 함수에 맞게 가로를 열고 닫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요, upper와 lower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upper라는 것은 말 그대로 대문자로 소문자들을 모두 다 대문자로 만들어주는 게 바로 upper입니다. 반대로 lower라는 것은요, 대문자를 모두 소문자로 만들어주는 게 lower입니다. 자, 어떨 때 쓰느냐? 자, 여러분들 입력한 데이터가 대문자, 소문자가 막 섞여 있어요. 자, 보기가 좋지 않을 때, 그럴 때 모든 대문자를 소문자로 바꿀 때 upper를 씁니다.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equal upper를 입력하시고요. 입력한 다음에 데이터가 있는 셀 주소, 자, 클릭합니다. 자, 여기 클리어라는 자, C4셀을 클릭한 다음에 선택했죠. 자, 그 다음 가로 닫고 엔터를 쳐봅니다. 자, 어떻습니까? 앞자리만 지금 영어 이름들을 보면요. 영문 이름의 앞자리들만 지금 C, D, D 이런 식으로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소문자로 되어 있죠. 자, 이럴 때 모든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꿔주는 게 바로 upper의 기능입니다. 복사를 하면요. 모든 소문자들을 대문자로 바꿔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입력한 데이터가 만약에 소문자와 대문자가 섞여서 사용됐을 때 모두 대문자로 만들어주고 싶을 때 바로 upper를 씁니다. 반대의 기능으로 lower라는 것은요, 대문자를 무조건 소문자로 바꿔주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사용법은 upper와 동일합니다. 먼저 lower라는 함수를 이용하시고요. 그 다음 가로 열고, 자, 사용할 곳이 어딥니까? C4. 예, 맞습니다. 자, 가로를 닫아준 다음 엔터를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앞자리가 대문자였는데 불구하고 소문자로 변경해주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핸들을 아래로 드래그 하시면은 모든 대문자들, 앞자리만 대문자라고 그랬죠? 전부 다 소문자로 변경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영어일 경우에, 영문일 경우에 대문자, 소문자가 섞여 있을 경우, 그럴 때 모두 대문자로 만드는 게 바로 upper, 반대로 모두 소문자로 만드는 게 lower의 역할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left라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미리 함수식을 넣어놔가지고 아까 여러분들 연월일을 구할 때 아마 월을 구할 때 잠깐 별 모양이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었을 겁니다. 이 left라는 것은요, 숫자의 개수에 따라서 문자를 표시하는 게 바로 left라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하면요, 숫자가 몇 개냐에 따라서 그 개수만큼 원하는 문자를 표시하는데 어떻게 표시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left라는 함수를요, 우선 입력하시도록 하시고요.
자, 이렇게 left를 입력한 다음에 이제 가로를 여시고요. 자, 어떤 문자를 집어넣을까? 저는 한번 별 모양을 넣으려고 합니다. 근데 문자라고 했잖아요. 자, 문자를 입력할 때는 우선 시작하는 게 뭡니까? 따옴표입니다. 따옴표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자주 사용하는 문자들은요, 한글 기역부터 히읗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이 사용하는 건 미음에 있어요. 자, 미음 입력하시고 한자키. 자, 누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기호들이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여덟 번째에 있는 검은색 별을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자, 지금 삽입된 거를 볼 수가 있었고요. 이 상태에서 따옴표를 한 번 더 눌러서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별 모양을 넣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콤마 별 모양을 몇 번이나 넣을 수 있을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left라는 함수는 문자를 숫자의 개수만큼 삽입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H4에 보시면 9라고 되어 있죠. 09, 9가 되어 있죠. 자, 클릭하시면요, H4셀이 선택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가로 닫아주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은 자, 요렇게 별 모양이 몇 개가 들어갔어요? 총 9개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자를 숫자의 개수만큼 넣는 게 바로 left라는 함수고요. 이 함수 식을 드래그해서 L10셀까지 가보니까요. 자, 여기 보니까 02월 2개니까 2개 또는 12개는 12개까지 이렇게 별을 입력합니다. 일종의 차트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이 숫자의 개수를 가지고 문자로 이게 차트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뭐 값이 많다, 적다 금방 구분할 수 있겠죠. 또는 여러분들 뭐 영화 평점이라든지 아니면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별이라든지 뭐 동그라미라든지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기호, 다시 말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파악하거나 이게 분석하기 편리한 기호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자료가 입력된 셀에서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만 추출해내거나 또는 if라든지 다른 함수들과 같이 그 중첩 함수로 사용해서 남자인지 여자인지 성별을 구분해내거나 또는 연, 월, 일을 추출하거나 또는 대문자나 소문자로 표시하고 다른 문자로 숫자의 개수만큼 표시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